돌칸스쿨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독수리 다오 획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전 영상에서 신규 캐릭터 독수리 다오의 출시에 대해서 건전지 충전 이벤트를 통해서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댓글로 효율이 어떤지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중국 서버에서 진행했던 이벤트를 확인해 보면서 과연 넥슨이 우리 지갑을 열게 만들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이는 충전 보상을 확인하기 전에 일단 중국 서버의 건전지 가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충전되는 건전지 양이 한국 서버와 조금 다른데요. 양이 동일한 삼백 건전지 기준으로 환율로 계산해 본다면 오천삼백사십 원으로 조금 더 싼 가격입니다. 근데 제일 비싼 건전지를 확인해 보면 중국은 선물 건전지까지 더해서 육천이백팔십이 건전지에 십일만 오천삼백십일 원인데 한국은 칠천 건전지에 십만 구천 원입니다. 아, 왠지 모르게 칭찬하고 싶네요. 자, 그럼 총 보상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천사백팔십 건전지, 레전드 해독기 스물두 개, 주황코인 스물한 개, 페인트 오십 개, 회중시계 서른 개, 배지 조각 오십 개, 그리고 독수리다오 영구를 획득했습니다. 최종 보상이 이백사십팔 위안이었는데 환율로 계산한다면 사만 사천백오십팔 원, 건전지로 본다면 백구십팔과 육십팔 위안짜리를 사야 하니까 한국에서는 삼만 삼천 원과 만 천 원짜리를 사야 되는데요. 아무래도 한국 서버에서는 금액을 표기하면서 진행했던 이벤트는 없기 때문에 기준을 건전지 충전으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사만 사천 원을 사용해서 이천이백오십 건전지를 충전하고 충전 선물 사백칠십 건전지, 이벤트 보상으로 이천사백팔십 건전지를 받으니까 총 오천이백 건전지가 충전이 되고 부수적인 아임텍까지 획득하는데요. 아, 이러면 또 돈 쓸 수밖에 없는데. 아.